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 어. 안녕하세요.
Double kill! Multi-kill!
나이스.
Double kill!
아니, 놀래라. 노크 좀 하고 쏘세요. 배를 실수담 해주면서 앞으로 오겠지? 뭐야, 점프 왜 돼?
Revenge shot.
다 뗄 뻔했네. 점프 돼가지고.
Team win.
가자, 가자, 지르자, 가자. 가자요. 나이스. 나이스. 살려줄게, 살려줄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살려줄게.
Kill!
지하주시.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안녕하세요, 형님들. 빗돌. 뚫었어요. 빗돌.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삐어 설만하면 돼요, 형들. 저 다운이요. 로비 조심. 라커 같아요. 라커 첫다리네요. 컷. 컷, 컷. 어디야? 집이야.
점!
삐뚤.
노제! 노제! 우리 팀 파이팅!
삐뚤.
노제! 점!
마, 조용히 안 하나, 노제야.
노제! 노제! 점!
이분은 다야.
노제! 점! 노제! 노제!
오케이.
노제! 점! 점!
끝.
점!
Mission clear.
노제! 노제!
Red team wins.
노제!
뭐고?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컷! 유튜브 구독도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예? 아시겠어요? 좀이라도 이쁘게 찍어봐야지. 요즘 사이 큰돈 벌어 야야 이 새끼야.
알았어. 알았어. 하고 있어.
천상거리 클. 다 다운.
우리 방방 먹은 거냐? 아, 희연아 도와줄게. 폭 가줄게. 있어, 거의?
저 빼, 저.
나 A만 막으면 돼. 나이스. 얘 볼게.
Mission clear. Blue team win.
해체해봐, 형. 해체해봐, 해체. 해체해봐. 해체. 됐다. 된 거 같은데? 제발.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저도요.
나이스. 적배클? <laughs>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말하는 거 누구야?
나, 엘리트.
약간 김지훈 같다, 김지훈.
김지훈인데?
김지훈이라고?
응. 나 다운.
맞다.
예샷 맞았어.
아, 쏘리, 쏘리.
방. 꺼지라, 씨발. 꺼지라, 씨발.
아,
뭐하냐. 꺼지라, 씨.
아?
불도저다, 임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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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필? 나이스.
Bomb has been planted.
뭐하나, 임마. 어디고?
지하 P1.
나이스.
Red team win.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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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야, 모나리자에
볼 맞으면 안 돼. 볼 맞으면 안 돼, 신아.
모나리자.
볼 맞으면 안 돼.
길 클리어 치는.
나이스.
아, 쭉쭉 가. 희영아, 쭉쭉 가.
너무 싫었다. 야, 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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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
라스트 모나리자였고, 스나 P50.
가자,
모나리자 스나 P50. P1, P1.
카!
나이스.
설 니가 뭐라?
그냥 나이스.
Revenge shot.
너무하시네요, 진짜.
야, 푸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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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팅. 야, 다 필, 다 필, 다 필, 다 필, 다 필, 다 필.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오케이!
방태, 방태.
아, 짤.
나이스.
어디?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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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필, 필, 나이스.
정면 어딨냐?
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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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Mission clear.
나이스.
Blue team win.
아,
나이스.
아 씨발, 야, 왔어 왔어 왔어. 나 피야, 나 피야.
여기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나이스. 됐다, 이거.
아, 우리 팀 방패도 잘해.
아이고. 70. 아, 뻑인데, 뻑인데.
Mission clear.
아, 나이스.
Red team win.
네가 잘해. 인정? 나이스.
지현아, 나보다 여기 밖에 내가
중길, 중길, 중길 나왔다.
중계필, 중계필.
중길 필, 중길, P50. 나이스, P50 다운.
라스 몰라, 라스 몰라.
컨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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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 컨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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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테.
컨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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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테. 컨테, 컨테 쳤어.
나이스,
나이스.
Mission clear.
나이스.
Blue team win.
수고했어.
수고했어요, 형들. 수고했어요. 다시는 만나지 마요, 형들. 수고했어요.
승진 하나 있어, 승진 하나. 예방
Bomb has been planted.
아, 그만, 뭐야.
농구 하나에
더블 kill.
야, 농구 하나 더 간다. 농구 하나 더 간다.
에이트. 늦게 사운드. 늦겠다. 농구 하나 더. 됐다. 끝이 아니야?
하나.
뭐야. 애설하면 안 돼. 애설하면 안 돼. 이거 다, 뭐야, 또 한 번.
Bomb has been planted.
자.
Mission clear. Red team win.
우리 지금 울베야. 예방 하나 더, 예방 하나 더. 지금 예방이
.
캐리!
Red team win.
이게! 비설대, 비설대! 귀 없어요?
Blue team win.
바이바이!